뜬 모습 그죠? 아, 이렇게. 아우, 이거 감생이네, 감생이. 오케이. Green garoupa가 오십일 링깃입니다, 여러분. 이게 여러분 자바라입니다, 자바라. Hydro garoupa 오십 링깃. 아. 저는 오늘 여러분, 아, golden snapper, 이게 감생이에요. Red snapper, 이게 참돔. 얘들이 참돔입니다. 굉장히 fresh하죠? 여러분, 얘가 감생이에요. 오! 완전 fresh하고요. 살이 올랐어요. 아주 nice입니다. Nice. 이 가게는 여러분 굉장히 위생적입니다. 그 비닐을 다 벗겨줍니다. 이게 어제 들어온 건데 굉장히 싱싱합니다. 아, 연어도 이렇게, 연어가 좋네요. 사시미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이것도 하나 사야 되겠네요. 백합도 있고요. 쭈꾸미. 쭈꾸미군요. 요 할새우도 있습니다, 여러분. 키로에 육십 링깃이네요. 얘도 몇 개 살까요, 여러분?